세연아, 잘 다녀와. 안녕. 엄마 가야지.
언니, 목이 아프니까. 안 먹은 사람 어떻게 해? 안 먹은 사람 어떻게 해? 언니, 목 아프니까 이거 죽 먹어? 죽 아니거든. 이거 죽이잖아, 그거.
누룽지 죽 맞아?
죽.
맛있어?
최고. 최고. 우리 이거 어떤 맛일까, 이거? 아니야, 목이 아프니까 누룽지 좀 먹어. 그걸 왜 자꾸 말해? 누룽지야, 그냥.
누나, 세연아 왜 그래?
자꾸 말하는 게 싫어요.
이게 왜 싫어?
언니 말하면 아, 야, 이거 아, 야, 야, 말해도 되거든. 그리고 너는 말하지 마. 너도 지금 말하잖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 앉아보세요.
응. 세연아, 엄마 손.
하얀색만 맞기 시작. 응? 하얀색만 맞기 시작. 하지만 하양이 없을 때 검은 말고.
안녕. 세연아, 엄마도 안녕. 눈길 한번 봐줘. 안녕. 안녕하세요.
가자. 면역젤리 먹어서 그동안 안 아팠나? 용이도 얼른 먹자.
여기 내려놓게. 면역젤리 없어진 지 얼마 많이 됐잖아.
맞아. 한번 샀었어야 되나, 면역젤리를.
나도 이따가 밥 먹고 껌 먹을래.
응. 껌? 껌은 아침에 먹었잖아.
응. 아, 싫어. 더 먹을래.
알았어. 밥 먹으면.
네?
빨리 먹자.
나 이 양말을 좋아하는데.
빨리 딸.
나는 지금 행복하니. 또로로로로로. 안 행복한 사람.
이윤아. 이윤아, 계속 쳐줘. 와, 소리 예쁜데?
엄마 왜 나는 안 찍어?
지금 찍고 있어. 혜인이도 노래 불러줘. 한 번 더.
이거 말고
아, 뒤에가 너무 엉망진창이다, 세연아.
이거야 한다는 다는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마음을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흘러나와 천정을 보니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귀엽다. 옷이 그래서 그런가.
눈앞에 글썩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놓은 내 눈가에 말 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난 간신 같은 추억 속에 묻혀 그만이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서 울까. 참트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언제보다 보다 커진 내 방안
진짜? 유은이 이제 그러면 엄마한테 인사하고 잘 거야?
그런데 나 힘들었는데 힘들어도 나 빨리 할 수 있어.
응. 진짜 대단하다. 힘들어도 빨리 할 수 있어?
응.
진짜? 우와, 우리 유은이 힘도 진짜 세고 아까 티니핑 성도 유은이가 정리했지?
아니, 티니핑 하우스에서 다녔잖아.
티니핑 하우스야?
응.
아, 그렇구나. 미안해. 몰랐어. 바보네.
<laughs> 바보야.
놀리지 마.
<laughs> 엄마 눌렀다는 엄마 자기한테.
자기한테 놀렸어?
응.
그럼
엄마 자기한테 놀랐어, 나.
유은이가 엄마 자기한테 그러지 마 라고 해줘야지.
엄마 자기한테 그러지 마. 엄마한테 그러지 마.
알겠어.
여기 엄마한테 바보는 하면 안 돼.
알았어.
그러면 나빠.
알았어. 엄마 스스로한테 예쁘다 할게.
응? 그런데 그거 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왜?
손뽀뽀. 손뽀뽀.
이거 봐봐.
응. 오,
<laughs> 엄마, 나 아까 이렇게
오, <laughs> 너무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응.
간지러웠어?
응.
많이 긁으면 안 돼? 응? 안 돼.
왜?
많이 긁으면 안 돼?
자꾸 자꾸.
점프, 점프.
안녕하세요, 장수풍뎅이입니다.
<laughs> 장수풍뎅이가 태어났어요?
네.
봐봐. 그렇게 하면은 떨어뜨리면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내려놓을까요?
짠.
내려놓을까요? 우와, 지금.
여기 너무 신기해?
안 신기해?
엄청 신기해요, 이게요. 근데 저기 세이클라워가 있어요.
더듬이인가? 더듬이가 움직이는 것 같아.
저도 이거요?
엄청 튼튼해. 아직 날아다니진 못하나 봐. 애기라서. 그리고 계속 젤리를 먹고 있잖아.
애기.
그치?
네.
신기하다.
귀여워.
유은아, 신기해? 하고 싶은 말 있어, 장수풍뎅이한테?
장수풍뎅이가 먹는 거 좀 입 움직였네? 우리가 아까 머리로 툭 쳤을 때?
그치? 정말.
맞아. 근데 머리로 툭 치면 안 돼, 요는 원래. 축제는 새콤달콤.
잘 가. <laughs> 어?
안녕? 어디 갔지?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유은아.
아이고야. 유인이가 장난치고 있었네. 자, 줄게.
<laughs>
<laughs> 유은아. 유은아 왜 꿍해 또? 유은아. <laughs> 유은이가 갖고 오세요. 자, 우리 유은이 엄마한테 인사하고 가자. 빼고 손.
안녕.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어머니.
네. 안녕.
자,
아, 진짜?
지하 뒤쪽 여기.
이난이 여기 들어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앉으려 했는데 나연이가 아니 엉덩이 먼저 들어.
이낙연이 얼굴 들이댔어? 헐.
안녕.
진짜 처음이야. 남자애 보는 거.
어. 조심해. 자전거 오나 안 오나 봐. 이제 가자. 언니 어디서 내리지?
엄마 이거 없어?
뭐?
이거 없어?
유은아 이제 언니 데리러 가자. 응?
나 이거 말고 이거.
응? 위험한데? 유은아 위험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된다고 돌리면 되잖아.
그러네.
이건 원래 잘라주면 이렇게 이렇게 눌리는 거야.
조심해.
개미, 우리가 아까 개미 잡았어.
음.
아까 내가 죽으려고 했는데 개미가 도망가서 못 죽어갖고 한 마리는 죽었어.
그랬어?
응. 라트가 나. 왜 안 날아가? 왜 나만 내리고 안 날아가?
내려와. 이제 가자. 언니 데리러. 엥, 왜 그래?
엄마 하얀 거는 뭐야? 하얀 거? 그거 하얀 건 뭐야? 하얀 거?
숟가락, 스푼.
숟가락. 숟가락. 봐주세요. 에이. 숟가락.
안 추워?
숟가락은 이거는 뭐야? 하얀 건.
획득했어?
네? 엄마 똑같은 거 될 거야 이거. 조금.
엄마께 맛있었어? 엔초?
응.
조그만? 맛있지.
내일 이거 나 다 봤는데 이거 아니었어?
엄마도 이거 좋아해. 어디 있냐고? 엔초?
응.
다음에 알려줄게. 오, 다쳐! 오! <laughs> 왜 저래?